강에는 시끌시끌 오고 가는 사람들 사랑 나누며 기쁨 나누며 모두가 함께 즐거워해. 오색 빛깔 빛나는 트리 강에는 시끌시끌 오고 가는 사람들 사랑 나누며 기쁨 나누며 모두가 함께 Happy day, Happy day. 이 땅에 오셨네 구원의 이 땅에 오셨네 구원의 주인으로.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Wow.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메뚜기 동생 사마귀 수천 명의 팬들 중에 한 명인 귀뚜라미예요. 오늘은 교회로 돌아가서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뿌잉뿌잉.
그럼 그 방법을 회개 전문 상담 선생님께 배워봐요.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 재정과 회개, 아니, 여러분, 여러분의 회개와 교회 재정을 도와주는 컴백홈 선생님이에요. 유명한 컴백홈. 교회로 돌아간 거 어디 않아요. 우선 큰 교회로 돌아간 방법과 이전 교회로 돌아간 방법이 있어요. 큰 교회, 큰 교회로 돌아간 방법은 교회 아무 때나 가서 기둥대에서 예배드리면 말 그대로 기둥성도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전 교회로 돌아간 방법은 귀뚜라미 선생님께서 알려주실 거예요.
이전 교회로 돌아가는 방법은 일단 계속 연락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에게 교회로 돌아가고 싶다는 뉘앙스를 계속 풍기면 교회에서 먼저 연락이 올 거예요. 못 이기는 척 나가면 돼요. 아, 친구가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교회에 큰 행사가 있을 때 나왔다가 겹친 척 해도 되고 몇 주간, 몇 주만 교회 뒤에서 나와서 예배 드리면 한, 바로 한 주 만에 목사님이 알아보실 거예요. 그 뒤에는 교회에서 알아서 잘 챙겨주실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나가면 돼요. 그럼 이 방, 그럼 이번엔 여러 부분의 선배 이야기를 쌍칼 선생님께서 재밌게 들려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재밌고 유익한 성경 이야기 전해주는 쌍칼이에요. 한 아버지, 아, 오늘은 아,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나갔다가 빈털터리가 되어 돌아온 돌아온 탕자 이야기를 전해줄게요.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두 아들은 남자는 이뻐.
그 아들은 결국 아버지한테 돈을 받아내고 집을 나갔어요. 집을 나간 아들은 피자를 먹고, 아, 피자를 먹으러 이탈리아로 날아갔어요. 우동은 일본, 햄버거는 미국, 스테이크는 호주 등으로 가서 마구마구 먹다 보니 세부에 마일리지가 쌓여 제주도에 가서 승마도 하게 되었답니다. 그는 세부에서 오락도 즐기다가 마일리지를 다 써 돌아올 방법이 없어 몰래 배를 타, 아, 몰래 배를 탔답니다. 그는 돼지를 치며 쥐엄 열매를 먹어야 할 만큼 가난하고 염치 없게 되어 고향으로 돌아가서 노예처럼 살자라는 마음으로 고향으로 향했어요. 그때 먼 곳에서 아버지의 모습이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아버지는 한 걸음에 달려와 아들을 와락 안고 즐거운 파티를 벌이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럼 이번엔 돌아가고 싶을 때 부르면 위로가 되는 노래를 들려줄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이 교회로 갈까 말까 망설여질 때 부를 수 있는 노래를 소개해주는 절대음감 선생님이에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나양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나도 그 사랑을 전하리라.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거봐요. 교회로 가는 거 어렵지 않죠? 그냥 지금 교회로 가서 인사하면 주님과 교회 성도들은 이미 다, 이미 다 마음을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그렇네. 어렵지 않네. 아, 나도 교회 가고 싶다.
그래, 돌아가는 거야. 주님, 주님은 내 부모님인데 주님 품으로 돌아가는데 내가 왜 망설이고 있는 거지? 망설일 필요 없어. 이제 돌아가는 거야. 이 마음과 용기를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하늘을 향해 향해 가슴을
펴고 힘차게 소리쳐보자. 두 손을 들고 들고 주님을 향하여 신나게 달려가보자. 우리 하나님 그분은 만왕의 왕, 온 땅과 만물들아 소리치며 찬양해. 큰 소리 외쳐 주를 찬양하라. 주 찬양하라. 다스리시는 주를 찬양하라. 하늘을 향해 가슴을 펴고 힘차게 소리쳐보자. 두 손을 들고 들고 주님을 향하여 신나게 달려가보자. 주 우리 하나님 만왕의 왕, 온 땅과 만물들아 소리치며 찬양해. 큰 소리 외쳐 주를 찬양하라. 주 찬양하라. 다스리시는 주를 찬양하라. 소리 외쳐 주를 찬양하라. 주 찬양하라. 다스리시는 주를 찬양하라. 하늘과 땅 다스리시는 주를 찬양하라.